오늘 메카스 캐롤 메들리 가지고 장구 한번 치겠습니다. 어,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지. 준비됐으면 뮤직 큐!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박수 치면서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루돌프는 잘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몰려내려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자와 산타와 마리 루돌프가 달들이 썰매를 끌어주면 그 사슴들이 그대로 살겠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기억하리.
박수! 중간 박수! 우는 아이의 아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모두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메들리 하나 갑시다. 이러니까 잔치집 분위기 난다. 그죠? 크리스마스 분위기나. 혀! 자로 지원해! 말어! 그 반응 좀 해줘! 혀! 혀! 속이 터져 죽겠네. 아니 이거 말고. 혀? 여? 그, 그래시, 그래시유? 얘 옆에 아무도 대꾸도 안 해주잖아. 그래유? 그러유? 응. 그뭐 해유? 헤이, 해유? 말어 그냥 좀 쉬었다 하지 마. 해유? 혀? <laughs> 새끼야. 아이고 나 진짜 이렇게 웃는 게 처음이라 갑자기 생각하면서 갑시다.
마음대로 해.
아이고 땀이야. 좋다. 그렇죠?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여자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씩 청춘을 갖고 두 잔씩의 의미 묻지를 마라 정의 사연이 묻지를 마라 저 사랑이야. 항구의 정인이 항구의 정인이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정의로 항구에 살고 바다가 고향이란다. 가요! 가요! 언덕배기 지나 길목동이 돌아서 내가 찾던 길 각설이 혀 박수 한잔! 너에게 부르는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랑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이 이렇게 뭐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다니는 딩동댕 노래방. 하나 너무 걸렸다. 너무 걸렸어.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이 나를 두 걸음에 길을 걷다 저 나를 마주보고 가거라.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다가 어 나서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고맙습니다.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야, 또 하나 맞췄어. 백번 천번도 죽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무도 인생이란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 순간 박수 치면서 당신이 키워서 내 품에 안고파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요 여러분의 사랑에 저기요 노래는 아닌데 요 당신의 사랑에 저기요 아득히가 남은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에 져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끝없이 기나긴 길을 따라 꿈 자전거로 지난 세월 괴로운 이모 슬픔의 눈물도 가슴에 묻어 신각설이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젠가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천사모 있으면 언젠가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먼 나무 길을 따라 열심히 살겠습니다. 걸어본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에 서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젠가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젠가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먼 나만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에 서서 지금 나 저기는 여기 있네.
갑시다. 어이사이 아야 돈 받는다 돈다 돈다 어야 봄바람 유혹하는 젊은 절세 시청이가 전국에 왔구려 들려보니 힘겨운 소리가 일어서서 내린 지금 월지봉에 다리손에 서쪽새 뛰고 부엉이 울어대는다. 생각하고 이는 삶이 구석이었나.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어, 쉬고 쉬고 들어가자. 저 쉬고 쉬고 들어가자. 한푸는 선상에 백월 아유 야 살바람에 불어오는다. 불쟁이 정리가 전국에 왔구려 들려보니 힘겨운 소리가 일어서서 내리지가 월지봉에 다리손에 저짝새 뛰고 부엉이 울어대고. 여러분들 복 받으세요. 복 받으시는 분 박수와 함성 손머리 위로 어, 쉬고 쉬고 들어가자. 저 쉬고 쉬고 들어가자. 한푼이 선상에 내일 걱정 좀 하자. 갑니다.